오늘은 제 고정 컨텐츠인 시참 PVP를 새롭게 바꿔봤습니다. 게임이 시작되면 모든 플레이어는 맵의 중앙에서 스폰되어 시작하고 이 맵의 중앙인 로비에는 수많은 상자들이 존재하는데 이 상자 아이템에는 엔더진주, 토템, 다이아몬드, 인챈트병, 그리고 숨겨진 히든 레시피 아이템까지 들어가 있고요. 게임이 시작된 지 오 분 만에 바로 킬 타임이 시작돼서 초반에 자원을 캐던 사람을 죽여서 그 자원을 흡수할 수 있게 만들었죠. 그 다음에는 다시 이십 분간 무적 시간이 있어서 마지막 전투를 준비하고 싸워야 하는 아주 어려운 난이도의 PVP를 제작해봤습니다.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. 템 먹어! 야야야야야야야. 아, 벌써부터 다 먹혔네 템. 아이씨. 하지만 숨겨진 템이 또 있지. 나는 이 콘텐츠의 제작자이기 때문에 숨겨진 템이 어디인지 알아 이놈들아. 짜란. 근데 여기서 템을 먹고 바로 튀어야 되는 게, 여기서 템 먹고 안 튀면은 근처에 있는 사람들한테 죽어버릴 수 있어. 여기 위에도 있거든? 오케이. 야, 숨겨진 레시피만 두 개 나왔네 여기. 아, 이거 템은 랜덤으로 나오는 거라 뭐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거든요? 상자만 이제 알고? <laughs> 자, 최대한 멀리 가야 됩니다. 지금 삼 분 남았죠 여러분들? 삼 분 뒤에는 초반 킬 타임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갑자기 막 도끼 들고 오고 칼에다가 인챈트해서 오고 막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최대한 멀리 튀어야 돼요. 아, 특히 닉네임이 꼬에유다? 못 참거든. 어? 이거 어떻게 참아. 잠깐만, 근데 숨겨진 레시피 우클릭해서 한번, 한번 차보자. 아, 나 왜 이렇게 말 꼬이냐. 숨겨진 레시피. 금이랑 양귀비. 민들레랑 금주개? 잠시만. 야, 금을 캐야 되네? 제발! 아니, 뭐 효율 삼이야! 어, 효율 사 내구성 삼. 와, 잠깐만, 인챈트 그냥 망할 뻔했네? 자, 삼십구 초 남았습니다. 오케이. 자, 오 분, 야, 자, 십 분간 초반 킬 타임 시작이라고 적혀있지만 오 분이고요, 오 분. 사람 있다. 사람 있거든? 오케이! 나이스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! 이거야. 이거야, 이거야, 이거야. 내가 다이아가 안 나오면 다른 사람의 다이아를 뺏어 먹으면 돼. 바로 이거거든.
어, 오케이. 삼십 초 뒤에 자원 시간이 시작됩니다. 다이아몬드 발견? 하... 아, 행운이 없어가 좀 아쉽긴 한데. 캐, 캐, 캐. 오케이, 오케이. 야, 혹시 모르니까 까빠 입어. 오케이, 일단 금 캐주고. 아, 근데 이 친구가 행운이 없는 게 조금 아쉽다. 이거 행운이 있었으면은 내가 그냥 행운으로 마구마구 캐는 건데. 에헤이, 아쉬워라. 야, 오십 명이 순식간에 쓸려 나갔다. 근데 숨겨진 레시피가 지금 내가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금이랑 그 꽃들이 필요하거든? 이게 뭐가 나온지는 저도 모릅니다. 그래가지고 금을 좀 캐기는 해야 돼. 금 삼십사 개 나쁘지 않다. 오예. 열네 개, 칠, 오, 십이. 아, 그래도 아직까지 부족하네. 안녕? 아, 안 죽어 임마. 너 영킬이구나. 아, 어떻게 용케 살아남았다. 살생을 저지르지 않고. 이게 임마 그 살생을 저지르면서 살아남아야 진짜 강한 사람인데. 이거 내 거야 임마. 이거 내 거고, 이것도 내 거고, 니 것도 내 거고, 니 킬도 내 킬이고, 니 다이아도 내 다이아고. 으이? 야, 살생을 저지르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이 있단 말이야? 이게 백이, 백이십 명인가 백십 명인가가 지금 시작을 했는데 절반이 죽었단 말이야, 절반이. 아, 근데 여러분들 지금 방금 이 오십 명 죽은 거 보고 지금 이 새로운 시참 PVP 형식의 컨텐츠를 어떻게 변경해야 되는지 지금 제 머릿속에 쏙 들어왔습니다. 이 베린이들을 배려해주는 패치를 하나 해야겠다. 죽어도 죽지 않는 걸로. 아, 이 컨텐츠 제작자는 늘 항상 이 변동사항이 있을 때마다 뭔가 좀 편의성 패치를 조금 조금씩 해줘야 되거든. 오늘 컨텐츠 같은 경우는 진짜 어렵게 만들었어. 일부러 진짜 어렵게 만들었어. 그러니까 뭐랄까, 아, 베린이도 이 컨텐츠를 즐기기 위해서 이 정도의 그 제도는 만들어놔야겠다, 이 정도의 시스템은 만들어놔야겠다 라는 안전망 시스템 자체가 그냥 없습니다. 개박살. <laughs> 그러니까 밸런스가 애당초에 진짜 어렵게 만들어진 게 맞아요. 그래서 오늘 컨텐츠, 지금 진행하고 있는 컨텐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지금 거의 육십 명, 지금 살아남은 이 육십 명은 강하다는 소리거든? 여러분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닙니다. 살아남아있기에 강한 거예요. 이 강한 자들만 남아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 한 오십 명 정도는 아직까지 좀 나약하다. 이 나약한 사람들도 게임을 즐길 수 있게 컨텐츠를 수정을 해야겠다. 어떤 식으로 수정할지 지금 제 머릿속에 들어왔기 때문에 다음에 이런 헝거게임 형식의 컨텐츠를 진행할 때 여러가지 패치를 좀 한 다음에 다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야, 재밌어. 근데 킬타임 전에, 그러니까 자원 시간에 도중에 다른 사람의 자원을 빼앗을 수 있는 시스템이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좋아. 되게 재밌어. 야, 근데 큰일났다. 아니, 다이아가 너무 안 나온다. 이제 인챈트 해야 되는데? 야, 비상. 인챈트, 야, 다이아가 안 나와. Oh my god.
다이아몬드 검 하나 만들고 모자 만들고 신발은 철 써야겠네. 아, 잠깐만. 오늘 같은 컨텐츠에 이 철 신발 좀 짜치는디? 까빠 보호삼. 아, 레벨 팔이 필요해? 오케이. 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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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일단은 숨겨진 레시피가 있기 때문에 이거 숨겨진 레시피를 좀, 야, 꽃을 꺾어야 돼. 어떤 아이템인지는 일단은 숨겨진 레시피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? 오, 야, 황금사과 네 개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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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 네 개로 황금사과 하나 만들 수 있다. 아, 양귀비, 양귀비도 한번 만들어 봐야 되는데. 잠시만, 잠시만. 아! 아? 잠깐만. 예? 와우. 보호 이짜리 다이아몬드 갑옷 두 개? 자, 그러면 이거 다이아몬드 갑옷 레벨 합쳐가지고 다이아 쓰리 만든 다음에 이거 보호 사 만들 수 있겠죠? 오케이, 킬 타임 시작됐고요. 야, 보호 삼짜리 이거 합치면은 레벨 오가 필요해. 아, 잠시만. 야, 사람 한 명 잡으면 나 지금 이거 보호 사 만들 수 있어. 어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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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! Come on! 어! 잠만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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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어, 쉣. 살짝만 건드려 놓고? 잠깐만, 잠깐만, 이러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! 오, 나이스. 신발 먹었다. 아, 레벨을 못 먹어가지고 지금. 야, 가라. 일단은 보호포 만들어주고 꽃을 캐야 돼. 지금 숨겨진 레시피를 사람들이 모른단 말이야. 노란 꽃이 지금 황금사과를 만들어줘. 황사를 여섯 개를 먹었습니다. 어? 넬름? 아! 니가 여기 왜 있어? 아.
야, 시체 먹어야 돼. 시체 먹어야 돼. 시체를 먹는 이유? 숫돌, 숫돌질을 해야지. 오케이. 날카 오 보 사사사삼 레벨, 인챈트 레벨만 있으면은 지금 내가 보호 사 만들 수 있어. 보호 십육에 날카 오 만들 수 있거든? 오케이 오케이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오, 씨. 야, 이번 컨텐츠 진짜 빡세다. 야, 너 뭐 돼? 되네. 발화를 가지고 있구나. 그래, 뭐가 되네. 어, 일단 황사 하나 먹자. 지금 지금 황사 하나 먹고. 오! 아, 하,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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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어? 미안해, 제발. 어, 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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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오케이. 한 번에 인생 역전 한번 해보자. 아, 이러지 마시게. 어, 이러지 마시게, 이러지 마시게. 어, 이러지 마시게. 오케이, 떨어졌어? 떨어졌으면 임마! 막아주시고. 어? 아, 이러지 마시게. 아, 진짜로 이러지 마시게. 아, 가야 되는데? 야! 팽돌아! 너가 먼저 좀 가봐라! 이놈아, 네가 먼저 가봐라, 이놈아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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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얘들아, 가긴 가야 돼! 누군간 가야 돼! 아! 그게 나일 줄 몰랐지! 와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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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떨어지기만 해. 떨어지면 죽인다. 뭐야, 이건! 아! 어... 아, 미안합니다. 야! 아, 내 자기장이 밀쳐졌어! 아!
아, 이거 뭔가요? 서로 싸우지는 않고 황금사과만 먹고 있는 미친 대결. 아, 이거 뭔가요? 이거 지금 이거죠. 나 황금사과 많다. 먼저 쳐라. 자, 근데 이게 여러분들 제가 데미지 계산을 해봤을 때 그렇죠. 황금사과만 먹고 있으면은 맞아 죽어요. 날카 파이브면. 날카 사는 버틸 수 있거든요. 황금사과로 보호 십육으로. 야, 민서님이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. 오, 근데 여러분들 이게 신기한 게 이 그 상자 안에 여러분들 엔더 진주와 불사의 토템을 포함한 PVP에 굉장히 유리한 아이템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게 지금 하나도 안 남아있는 걸 보니까 다 죽었나봐요. 나약한 자들이 먹고 죽어버렸나봐. 축하드리고요. 스킨 봐. 와, 칠가이네, 칠가이. 야, 오, 칠가이의 승리. 우승을 차지하고도 <laughs> 이, 이 칠한 모습을 보세요, 여러분들. 칠하게 나가겠습니다. <laughs> 야, 칠하시다. 우리 저희 준비해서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영상에선 좀 더 발전한 새로운 시참 PVP 헝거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모두 바이요.